치매탈출 단어 찾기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문제는 총 아홉 단계로 구성되어 있으며 단어 방향을 참고하여 숨어있는 단어 세 개를 찾아주세요. 첫 번째 문제입니다. 찾으신 단어는 댓글에 적으면서 찾으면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할게요. 눈바람, 천일염, 모나리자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할게요. 봉화대, 포도주, 지극정성. 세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할게요. 메뚜기, 한동안, 삼국유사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. 정답을 확인할게요. 컴퓨터, 이상적, 군고구마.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할게요. 정반대, 바지춤, 스웨이드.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할게요. 우덜은, 한 군데, 오토바이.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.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.
정답을 확인할게요. 수화기, 방파제, 이판사판. 여덟 번째 문제입니다. 정답을 확인할게요. 고단수, 속바지, 허튼 소리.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.
정답을 확인할게요. 선착순, 됨됨이, 고들빼기. 재미있으셨나요? 문제를 풀다 보면 기억력 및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답니다. 다른 문제에도 도전해보세요.